자, 그래서 1일 주간 월간으로 되어 있고요. 네, 본격적으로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한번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의고사가.
자, 영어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요?
일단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이 1일 모의고사 자체가 시험에 꼭 필요한 내용들이 반복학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학습 태도 훈련이라든지 실제 시험 문제와 더 가깝게 여러분들을 친근하게 대비시키기 위함인데요. 제가 출제할 때는 출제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영역을 쏙쏙 집어내서 출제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실제 시험 상황에서는 내가 예기치 못하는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낯선 내용들도 여러분들을 접해보게 하면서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당황하지 않게끔 다양한 문제를 좀 출제를 해드렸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에는 전범위 문제를 내드렸고요. 그리고 목요일, 금요일에는 전범위만 풀다 보면은 내 약점을 파악하기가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목금에는 단원별 문풀에서 정말 이 단원에서 이 개념 꼭 알아야 돼.
그쵸.
출제자들이 우리 혜선쌤 말로는 미치는 영역들 있잖아요. 그런 영역들을 준비해서 출제를 해드렸습니다.
그쵸.
그리고 영어는 특징이 뭐냐면 문제 구성은 똑같아요. 일단 가장 여러분들이 먼저 영어 공부를 하실 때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게 어휘일 겁니다. 그래서 어휘는 항상 5문제가 출제가 돼요. 어휘는 몇 문제? 5문제.
5문제, 네.
자, 그리고 문법이 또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파트 중에 하나인데요. 문법은 무려 원래 시험에서 4문제가 나오는데 연습할 때도 거의 실제 문제와 흡사하게 3문제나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매일 실전처럼 훈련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독해도 여러분들이 원래 이제 1일 모의고사 하면 기존에는 이제 독해 영역이 없는 경우가 많았지만 제가 또 누굽니까? 독해하면은 또 진가영이죠.
네, 네.
점수 수직 상승을 위해서는 독해 진짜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중요하죠. 요즘 너무 중요하죠.
네, 맞아요. 국어도 제가 듣기로는 이제 비문학이 굉장히 또 중요해지고 있다라고 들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영어에서도 기본 점수를 얻기 위해서는 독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독해를 힘들지만 제가 2문제씩 퀄리티 있게 해설지에도 아주 자세하게 답의 논리 구조를 찾아갈 수 있게끔 구성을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이 문제만 풀어도 충분히 연습이 되실 수 있게끔 해놨다. 이게 1일 모의고사입니다. 국어는 어때요?
네, 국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처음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 말이죠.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저는 첫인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원래 사람을 만날 때도 가장 강렬하게 남는 게 첫인상이죠.
첫인상이죠.
그래서 우리 초시생 여러분들에게 제가 먼저 기출에서 가장 많이 나오고 그리고 출제자들이 가장 미치는 포인트들 가지고 첫인상으로 강렬하게 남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문제를 모두 다 구성을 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다 진도별로 갔어요.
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진도별로 가지 않으면 초시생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씨, 나 이거 안 배웠는데 이걸 어떻게 풀어? 나 시험 안 볼래. 이렇게 되거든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커리대로 진도대로 먼저 배우신 다음에 그 다음 주에 요 영역들이 나오기 때문에요. 초시생 여러분들도 좀 쉽게 쉽게 그리고 자신감 있게 풀 수 있는 영역으로 제가 넣어놨습니다.
그렇죠. 완전히.
자, 그래서요. 월요일부터 금요일 이 영역을 보시게 되면은 어때요? 뭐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문법이요.
그렇죠. 문법이랑 한자가.
한자가 있네요.
그렇죠. 한자가 있습니다. 자, 이거 왜 그러냐면요. 이번에 진짜 합격자들 너무 많이 나왔어요.
아, 그러니까요.
네, 합격자 너무 많이 나왔는데 그 학생들의 그런 양상을 제가 지켜봤는데요. 지금 이 시기에는 문법이랑 문학을 하시는 게 맞아요.
아, 맞아요.
이게 지금 잡히지 않으면 이 영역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영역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거 지금 안 하잖아요.
맞아요.
나중에 문법, 문학도 안 되고요. 비문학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문법과 문학을 제대로 잡으실 수 있게끔, 자, 문법 한자성어, 문법 8문제, 한자성어 2문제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한자성어 같은 경우는 보통 20문제 중에서 한 문제 나오고, 제가 한자성어는 적중 정말 잘합니다.
아, 진짜 미쳤어요, 저는요.
그래서 저 한자성어 같은 경우도요, 제가 미리 진도를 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 한자성어를 바로 문제로 푸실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자, 화요일 같은 경우도 문법 8문제에 한자 표기 2문제가 들어가는데요. 당연히 문법은 출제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포인트들로 다 출제를 했고요. 그리고 목요일, 금요일은 누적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굉장히 제가 체계적으로 설계를 했기 때문에요. 한 달 여러분들이 이거 1모의고사를 돌리시게 되면 같은 영역을 4번 복습하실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체계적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수요일 보시게 되면 요즘에 또 엄청 중요하거든요. 비문학, 문학, 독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독해.
그래서 독해 영역, 독해의 날을 제가 딱 정해서요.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줘야 할 독해 꿀팁 같은 것들을 수요일에다가 녹일 것이고요. 그리고 고유어 관용 표현이 하루 나오거든요.
아, 왜요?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왜 하루밖에 안 없지?
왜 그러냐면 고유어 관용 표현은 여러분들이 기출 분석을 하시면 아시겠지만 2, 3년 주기로 반복이 돼요.
아, 정말 좀, 그렇죠.
매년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요 비중에 맞춰서 제가 하루에 고유어 관용표현, 그나마 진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것들 적중 위주로 구성을 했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참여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도움이 되겠네요.
네, 지금도 너무 반응이 좋아서.
네. 네. 그럼 다음은 또 무슨 모의고사가 있었죠, 저희?
네, 1일 다음엔 뭘까요?
주간.
네, 주간입니다.
네, 주간 가볼까요?
짠! 아, 주간 이전에 일단 샘플. 이게 어머.
아, 샘플도 준비가 되어 있었네요. 역시 대비성 봐봐.
<laughs> 그니까요.
아, 여러분 궁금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아마 궁금해 하실까 봐 이렇게 저희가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영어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실제 기출 패턴이거든요.
네.
이런 게 많아요. 이론을 배웠는데 적용이 안 돼.
그렇죠.
그래서 재수, 삼수의 길로 나아가세요. 그러면은 아무 쓸모없는 지식이 되기 때문에 문풀을 참여를 많이 하신 분들이 스파르타에서도 정말 합격률이 높고 제가 실질적으로 박문각에서 단기간 안에 정말 많은 점수 수직 상승 제자분들과 단기 합격 제자를 만들어냈던 원동력이 뭐냐면 문제에 적용을 해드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 문제와 정말 흡사하게 거의 싱크로율 100%로 여러분들이 기본 개념도 체크하고 핵심 개념도 체크하고 실전 훈련도 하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뭐다? 내가 지금 문제 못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이 문제를 개발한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안 되는 걸 아시기 때문에 되게끔 해드리려고 이걸 저희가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문제풀이가 안 된다, 이론만 알고 난 정말 적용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를 믿고 따라오면 문제를 풀 수 있게 된다.
자, 여러분 국어는 여러분들 요즘에 네이버 제 카페로 오게 되시면요. 합격 후기 엄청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렇죠.
네, 반응이 너무 좋아요. 그런데 합격 후기를 공통적으로 보게 되면은 시그니처라고 불리는 그런 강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콩단문이라는 제 시그니처 강의인데요. 문법 문제풀이로 단권화가 딱 가능한, 그리고 이번에 적중이 너무 잘 돼서 합격생들이 극장을 하는 그런 교재가 있습니다.
저도 들어봤어요. <clears throat>
그 퀄리티 그대로 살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원래는 기출분석 끝난 다음에 문법 문제풀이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닙니다. 아예 콩단문을요, 기출분석 전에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그 수준으로 문제를 구성을 했습니다.
너무 좋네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 퀄리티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최고라고 제가 자랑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그럼 넘어가 볼게요.
네, 주간 모의고사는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희 전문 교수님들께서 직접 출제하셔서 최신 기출 문제의 경향 및 유형 분석에 맞춰가지고는 출제 가능성이 높은 문항들을 뽑아서 출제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번에는 전체 영역 20문제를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이제 1일 모의고사는 사실상 자기와의 싸움이라면 이제 주간 모의고사는요, 성적 비교가 들어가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살짝 나태해졌을 때쯤, 그렇죠.
아, 자극이 되겠구나.
자신의 객관적인 위치를 보고, 아, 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자극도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너무 좋고요. 또 1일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 조금 지역적인 거, 약간 단원이 조금 조금씩 들어간다면 여기는 이제 큼직한 범위로 여러분들이 대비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체계적인 학습이 가능하다는 거죠.
맞아요. 완전 대박인데요. 그럼 월간 모의고사는 어때요?
네.
다음으로?
월간 모의고사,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아, 왜요?
이게 배송이 된대요. 이거 당연히 무료고요. 요거, 그죠.
시험지가.
시험지가 무료로 배송이 된대요.
이건 너무 중요하겠다. 왜냐면은 실전동력 모의고사에 2개월만 연습하고 가면 사실 연습 기간이 진짜 부족하거든요. 근데 월마다 이걸 쳐주면은 시험 자체랑 익숙해질 수밖에 없겠네요.
맞아요. 그쵸.
아, 그래서 <clears throat>
또 이게 또 전 과목이 오는 거기 때문에 100분을 딱 잰 다음에 스스로 문제를 풀어볼 수 있다는 거 정말 실전에 최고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들었는데 이게 진짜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내 손 안에서 내 거를 다 확인할 수 있대요.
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핸드폰에 여러분들의 성적이 체계적으로 이제 관리 프로그램이 있다라고 합니다.
네네.
그래서 추이 누적 분석을 해주시고요.
너무 좋네요.
예, 그래서 약점 영역 확인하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과목별, 영역별 오답노트 서비스가 제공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누적 데이터를 무시 못하는 게 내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올바른 방향을 안내를 해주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월간 모의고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전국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이거 너무너무 중요하겠죠.
그렇죠.
네.
네, 너무 좋습니다.
아, 진짜 이런 프로그램이 알려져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문제풀이를 되게 잘하셔야 돼요.
맞아요. 시험장에서 문제 푸니까.
왜냐면 그렇죠. 우리가 사실 이론 완성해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여러분이 제대로 합격을 하시려면 거의 문제풀이 머신이 돼야 돼요.
그렇죠. 기계처럼.
그렇죠. 기계가 돼야 돼요. 그래서 선택지가 있었을 때 그게 참인지 거짓인지를 판별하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론 완성 때부터 문제풀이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너무너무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